와, 저거 근데 그냥 다 넣네요.
저런 식으로 해서 한 여덟 통, 아홉 통 들어가요. 저런 머리, 생선 가죽, 지느러미 저 안에서 전부 다 녹아 없어진다. 이거 청소 왜 안 하셨어요, 이렇게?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
육십육 년생 윤 나이로 오십팔 세. 윤 대통령이 아니었으면 오십구 세였을 겁니다. <laughs>
지금 수입이 어느 정도 되시나요?
평균 삼천만 원 정도
아,
이렇게 처리가 되는 거예요.
어, 저 냄새 근데 안 나요.
냄새 안 나죠?
네.
음.
본부장님께서 영업을 하실 때 좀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게 좀 어떤 게 있으신가요?
선하고 착한 마음을 인위적으로라도 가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영업에 대해서는 내가 판매해서 뭔가를 얻어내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가면은 이거는 공정하지가 않죠.
어...
고객은 나에게 어떤 돈벌이 수단으로 전락할 수가 있으니까. 안녕하세요.
네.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 전문업체 하연네트웍스에서 영업본부장으로 일을 하고 있는 조규형이라고 합니다. 음식물 쓰레기가 발생하는 모든 현장, 호텔, 백화점, 식당, 식품공장 이런 곳에서 발생하는 음식물 쓰레기들을 환경부에서 인증된 미생물 발효 방식을 통해서 이 음식물 쓰레기를 완전히 제거해드리는 기계를 유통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새벽 지금 네 시 정도 됐는데 이 시간에 출근하시는 거예요?
저 인천공항 구내식당에 하루 종일 분주하게 운영되는 식당이다 보니까 가급적이면 이제 그분들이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아침 일찍 설치를 해달라고 주문이 오신 상태여 가지고
이 일을 하신 지는 어느 정도 되셨나요?
십삼 년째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아, 저, 네. 그 전에는 좀 어떤 일을 하셨었나요?
교육회사에서 회사를 운영하던 도중에 뜻하지 않은 경영적 어려움을 겪게 되고, 그래서 그 회사를 정리해야 되는 상황이 이르렀죠.
아,
때마침 우리 아들이 이제 미국의 한 유명한 대학에 합격을 했는데, 미국 대학 같은 경우는 그 재정 능력이 검증이 안 되면 합격을 해도 좀 드랍되는 경우들이 많죠.
아, 네.
그때 당시에 한 칠천만 원 정도의 잔고증명을 요청을 하는데, 그 합격증을 보고 반가워해야 되는데 너무 마음이 아프고 슬픈 거예요.
네.
보낼 수 없으니까.
아,
너무 막막했어요. 아침에 일어날 때는 뼈가 녹아내린 듯한 그런 통증 막 이게 지속이 됐었죠. 그러던 가운데 우연치 않게 초음파 세척기라는 걸 알게 됐고, 재밌는 거예요. 이 원리가 역동적으로 받아들이기 시작을 했어요.
음, 어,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영업을 시작하게 됐고,
실례지만 지금 수입이 어느 정도 되시나요?
평균 삼천만 원 정도.
아,
사실은 이 영업 현장에서 삼천만 원은 수익은 큰 수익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아,
얼마나 더 벌고 더 큰 걸 갖느냐가 아니라 반듯하게 살아가고 가정을 잘 지켜내고 편안한 존재가 되어주는 것이 성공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아, 그럼 실례지만 올해 이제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
육십육 년생 윤 나이로 오십팔 세. 윤 대통령이 아니었으면 오십구 세였을 겁니다. <laughs> 나이라는 그 환경, 여기에 몰두하면은 안 되는 환경이에요.
<laughs>
지금은 나의 성장을 위해서 시간이란 소중한 자원을 최대한도로 감사하게 활용을 할 뿐이지, 그 나이라는 어떤 이건 인식은 조금 지우려고 노력을 해요.
음, 음, 아.
와, 저걸 근데 그냥 다 넣네요.
저런 식으로 해서 한 여덟 통, 아홉 통 들어가요. 저런 머리, 생선 가죽, 지느러미 저 안에서 전부 다 녹아 없어진다. 방어 뼈까지.
그럼 다른 음식물 처리기에서는 저런 큰 방어 머리나 이런 게 안 갈리나요?
생선집에서 여덟 개 업체에 다 물어봤대. 되냐? 다 안 된다. 근데 우리는 되냐 그래서 된다 그랬더니 왜 다 안 되는데 된다고 하냐, 너만 못 믿었다. 된다. 그럼 안 되면 어떻게 할래? 떼가라. 오케이. 내가 고객 입장이라도 아니 된다고 한 부분이 안 되는데 그걸 쓸 이유가 뭐 있냐. 렌탈료 나는 니네들 거짓말했기 때문에 못 내겠다 해도 이건 정당한 거다. 증명시켜 드리는 거죠. 이 층에서 이제 버릴 때도 가지고 이렇게 내려왔었다고. 이모님들이 바켓을 <laughs> 들고 내려오고 해야 되는데 바켓으로 이거를 저희들이 설치를 해드려 가지고 그냥 이 층에서 그냥 부으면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아, 이 층이 있어서.
직결로.
아, 무겁게 안 들고 내려와도 되네요.
그렇죠.
엄청 편리해지셨겠네요.
그럼요, 그럼요.
기억에 남는 고객님이 계신가요?
이제 첫 고객이었어요. 그 동네에서 가장 유명한 식당에 설치를 했어요. 직원들이 쭉 구경을 하러 왔을 거 아니에요.
새로운 게 들어오니까.
그렇죠.
네.
제주 사장님이란 분이 설치를 하고 나서 하는 얘기가, 아니 사장님 로또 맞아버렸습니다. 아 이거 직원들 다 잘라버려도 된다고. <laughs> 네, 이거 들어오면 설거지 직원 다 잘라불고 그냥 알바생 하나만 두어도 이거 설거지 다 된다고.
직원들 앞에서요?
그러니까 옆에 주변에 있는 이모님들이라고 하죠.
음.
술렁술렁 하면서 빈정 상한 거야.
그쵸, 기분 안 좋으시죠?
그럼요.
음.
그 대표님도 입장이 난감해진 거고 우리도 입장이 난감해진 거야.
그쵸.
그러면서 뒤에서 돈 천만 원 주는 걸 사면서 세상에 우리를 자르라고 저거 산 거야? 이런 식으로 이제 큰일 났다.
음.
그래서 제가 그날 거기를 가가지고 아무 말 없이 설거지를 해드렸어요.
네.
식당 가서.
어.
그 여자분들은 뭐 제가 완전 원흉이잖아. 자기들끼리 밥 먹는다는데 밥 먹으라 소리도 안 해. 그럴 정도로 좀 빈정이 상한 거야. 근데 하루면 되겠지 했는데 아니야. 그 다음날 또 갔어. 그 다음날 또 갔어. 한 달간을 했어요. 그랬더니 제 어떤 진정성을 봤었던가 봐요.
음.
에이 이제 아저씨 그만해요. 괜찮아요. 우리 다 화 다 풀렸어. 이러면서 마지막에 대표님이 고기 이렇게 구워주시면서 살다 살다 부장님 같은 경우도 내가 처음 겪어본다.
네.
너무 고맙다.
음.
그게 이제 따지고 횟수로 십사 년 전 일이죠. 네, 이렇게 처리가 되는 거예요.
어, 저 냄새 근데 안 나요.
냄새 안 나죠?
네.
음.
문제 없다는 거 확인하러 오신 거예요?
좀 대형 매장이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주기별로 와서 정기 점검을 해보는 거예요.
아, 요청이 없으셔도
그렇죠. 과장님 여기 가봤는데 잘 작동이 되고 있더라고요. 별 문제 없으셨죠? 그러면 이제 또 자연스럽게 접점이 이루어지고 어, 또 신뢰가 쌓이고.
차에서 보내는 시간이 엄청 많으시네요.
많아요. 차가 이제 사무실인 거지. 그래서 아내가 차를 바꾸라고 바꾸라고 하는데 아니라고, 나 이게 너무 좋다고 편하다고. <laughs>
본부장님께서 영업을 하실 때 좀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게 좀 어떤 게 있으신가요?
선하고 착한 마음을 인위적으로라도 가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영업에 대해서는 내가 판매해서 뭔가를 얻어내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가면은 이거는 공정하지가 않죠.
어...
고객은 나에게 어떤 돈벌이 수단으로 전락할 수가 있으니까.
십사 년 동안 하시면서 많은 일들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좀 기억에 남는 일들이 좀 있으신가요?
네. 인터불고 호텔이라고 있어요. 원주에 가면.
네.
거기 총주방장님이 우리 제품을 선택을 했어요.
네.
근데 연회가 많아가지고 그날 굉장히 바쁜 일요일이었는데 이게 과적을 시킨 거야. 음식물 처리가 얘들 사람이 토하듯이 음식물 처리가 토를 했어요.
아, 네.
근데 이거를 처리를 못하면 총주방장님이 체면이 말이 아닌 거야. 그래서 이제 우리 에이에스센터 본사 직원에게 전화를 한 거죠. 걱정하지 마세요. 강원도로 가겠다고.
아, 네. 네.
네 시 반 정도의 일이었는데 여섯 시 한 사십 분쯤 되니까 연락이 온 거예요.
네.
도착했다고.
아,
아홉 시쯤 되니까 문제 해결됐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본부장님. 이렇게 문자가 오신 거예요.
어, 네.
근데 이걸 보고 우리 총주방장님이 감동을 한 거죠. 일요일 날 저녁에. 그래서 이분이 저한테 힐튼 호텔 총주방장이었던 분을 한 분을 소개시켜 줬어요.
네.
문제가 있었죠? 근데 그게 엄청난 기회였죠.
그러네요.
문제를 영업사원들이나 회사들이 피하면 안 된다.
음,
그 고객의 고통이 내 고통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자세 진짜 필요한.
음, 음,
예, 그게 안 되면 영업 현장이 힘들죠. 고되죠. 잘못된 분들 같은 경우는 그 담당자한테 돈을 먼저 줘버려요. 그 문제가 일어났을 때 제가 미리 비용을 드렸는데 그런 거 하나 커버 못 하시면 어떡해요.
음, 네. 아.
이런 양아치 같은 사람들이 있어요. <laughs>
새벽 네 시부터 나오셨잖아요. 피곤하진 않으신가요?
다행인 것 같아요. 안 피곤해요.
그러면 이제 설치 하시는 거예요?
예, 예. 가급적이면 두 번 만날 거 저는 세 번 만나고 세 번 만날 거 네 번 만나는 스타일이에요. 편안하게 결정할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거죠. 기다리는 동안에 제공해드리는 정보를 가지고 주변의 분들에게 또 이제 이런 거 아니 뭐 확인해 보면서 또 이 정보를 또 다른 분들에게 자연스럽게 유통해주는 역할도 그 기간 동안 이루어지더라고요.
아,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이분이 주변에 대신 전달해 준 효과가 크다고 봐요.
음,
<laughs> 영업, 영업 비밀인가?
어, 네.
유유상종이라고 뭐 얘기 들었다. 아니 어디서 들으셨어요? 그러면 저번에 누가 이러는 자료 보내주더라 하면서 꺼내보는데 제가 제공해드린 자료가 맞아.
아, 이제 요즘 젊은 이십, 삼십 대들이 퇴사율이 엄청 높잖아요.
<laughs>
퇴사를 하고 또 영업직을 고민하는 분들도 분명히 또 계실 텐데 영업 선배로서 좀 해주실 수 있는 조언이 있으실까요?
제가 보기에는 이것도 엄연한 전문직인데 판매 사원 정도로 영업직을 가볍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영업직을 선택하신다고 하면은 분명히 길은 있고 사업을 하는 것 이상의 고수익을 올릴 수 있는 기회들도 많이 열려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기본적인 고찰이라도 있은 다음에 영업직에 들어오신다고 하면은 자기만의 블루오션이 존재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솔직하게, 솔직하시니까. <laughs> 예, 이게 제품입니다.
그럼 이게 이제 제품인가요?
사람들이 대부분이 인식이 음식물 처리기인데 냄새가 나지요. 그게 아니고 악취가 없어요. 두 번째는 이제 하수구 막힘 현상이 없어요. 가장 큰 특징 두 가지고, 그 세 번째로는 삼백육십오 일 에이스 당직제. 식당이나 이런 데들은 명절날도 운영을 하잖아요. 명절날 불러도 아무 말 없이 출동해서 처리해드리는. 음식물 쓰레기가 발생이 되면 즉시 뚜껑을 열고 부어요. 여기에. 이 안에서 잘게 잘게 이 교반기를 통해서 부숴주면 부서진 알갱이들을 여기에 서식하고 있는 미생물들이 나와서 다시 또 부시는 거예요. 영 점 일 세제곱센티미터당 십의 십 승 개의 미생물, 조그만한 이런 큐빅의 안에 백억 마리의 미생물이 접종이 돼 있어요. 처리력이 그만큼 뛰어나다는 얘기고, 근데 다른 업체들 같은 경우에 미생물 개체수가 부족하다든지 기술력이 떨어지는 업체들은 분해되기 전에 부패가 시작이 되니까 냄새가 나는 거고, 근데 냄새가 나는 게 당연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그 인식을 좀 바꿔주고 싶어서 좀 답답해요. 그래서 타 제품과 우리 제품의 비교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 비교 대상이 아니야. 미생물 발효기에서 나오는 슬러지는 물에 침전되지 않아요. 떠서 흘러내려가. 근데 아까 보셨지만 얘들을 그거나마 또 쫙 쏴주는 거예요. 물총처럼. 하수구 막힐 일이 없는 거죠. 깔끔해요. 너무 깔끔해요. 음식물 처리기를 요식업체에서 사용하지 않는다? 몰라서 사용하지 못할 경우는 모르지만 이걸 왜 안 쓰나?
이거 청소 왜 안 하셨어요, 이렇게? 이 영업직을 하시다가 슬럼프를 겪는 분들이 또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팁이라든지 충고 이런 게 있으실까요?
내가 레드오션의 시장에서 너무 함몰되어 있었고 그 안에 있다 보니까 진흙탕 게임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없었고 스스로 지쳤던 것이 아닌가. 한번 멈춰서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 필요할 것 같아요. 어, 나는 고객에게 필요한 영업사원이었는가, 내가 무엇이 부족했던가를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부족한 것들을 하나하나 채워가다 보면 자기가 집중해야 될 블루오션이 보일 거라.
이 업종에서 본부장님께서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이유는 좀 뭐라고 생각하세요?
경쟁이 치열하면은 그 경쟁에서 빠져나와서 내가 게임의 룰을 주도할 수 있는 시장을 잘 찾아내고 개척했고 제 어떤 강점을 특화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스트레스가 덜한, 그렇지만 소득은 더 높은 영업 환경을 구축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렇게 촬영해 보셨는데 좀 어떠셨어요?
네. 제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됐었고 그래서 좋았고, 또 내가 왜 이 길을 걷고 있는가에 대한 정체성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굉장히 좀 소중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전국에 있는 모든 영업인들에게 좀 해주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고객들이 간절히 찾고 있는 영업사원들의 모델이 있을 거예요. 생각해보면 누구나 다 답은 압니다. 정직한 사람, 성실한 사람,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 고객이 찾을 수 있는 영업사원이 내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무엇인지, 버려야 될 것은 무엇인지 이렇게 한번 돌이켜보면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마지막으로 영업은 무엇이다 이렇게 좀 한마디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영업은 종합예술이다. 상대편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스킬이, 집중력이 저는 필요하다고 봐요. 보이지 않는 예술작품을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하루 어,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피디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